그게 그- 그런 것 같아요. 끝없이, 끝없이 그 모든 매체들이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아주 천박한 짓을 많이 했잖아요. 뭐, 뭐 영화 한 편이 성공하면 무슨 자동차 몇 대를 수출하는 무슨 이런 식의 일종의 그 돈으로 계산하는 방식이라든지 뭐 일종의 명수 경쟁.
음. 음.
만약에 대한민국 같은 사천오백만 이 나라에서 천만 명이 넘는 영화라는 건 사실은 일종의 좀
기형적인.
기형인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. 다양성 측면에서 좀 불가능, 어려운 일이겠죠. 근데 그것이 아주 쉽게 쉽게 자주 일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뭐 사회 쏠림 현상일 수도 있겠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섞여서 아, 안쓰럽죠, 사실은. 사실은 이럴 때 그 어쨌든 오십만 드는 영화, 삼십만 드는 영화 이런 영화들이 계속 꾸준히 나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어쩌면 이제 그런 그래서 뭐 독립영화 계열 진영이나 예술영화 뭐 전용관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고 상식적으로 장기 상영할 수 있는 공간에 대한 이야기 나오고 있지만 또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 대해서 한국에서 영화 작업을 하는 영화인 작가로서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이 자체를 그냥 주어진 환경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.
음.
네, 주어진 환경.
음.
그러니까 그 속에서 어떻게 대중성을 확보, 획득하느냐의 문제가
그렇죠.
그 대중성이란 말이 참 말이 그렇듯하지, 아니, 딴 쪽으로 보면 기획력, 돈 되는 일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되는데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대중성이라는 것은 그렇게 소위 말하는 대박 뭐, 뭐 투자 비용 대비 몇십 배 뭐 이런 식의 것이 아닌, 만약에 오억을 들인 영화, 십억을 들인, 오억을 들인 영화면은 정말 이삼십만
음. 음. 음.
원 혹은 오십만 원 이렇게 들일 수 있는 영화 만드는 이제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둘째치고 새로운 영화라는 게 드물잖아요. 뭐 예를 들면 최근에 보세요. 헐리우드 뭐 도대체 이제는 심지어 한 이십 년 전에 로보캅까지 다시 불러내서 하잖아요. 이제 곧 개봉하는데 이제 로보캅 재개봉이 아니고
재개봉. 아, 음. 다시 이제 뭐 스핀오프처럼 해서 그렇죠.
네, 다시 또 리메이크를 하고 뭐 한다고 하지. 그 정도로 이제 뭐 그러니까 아무리 하늘 아래 새로운 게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혹은 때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일 년에 한 편씩은 정말 좀 새로운 영화들이 있었잖아요. 뭐, 뭐 과거에 뭐 유주얼 서스펙트라든지 뭐 메멘토라든지 뭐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탁 이렇게 아 정말 저건 새롭다 뭐 이런 순간들이 있, 있었잖아요.
음,
근데 좀 갈수록 그런 것을 만나기 어려운 때여서 그 힘든 것 같아요.
음.
만든, 만든 사람들이 힘들 거예요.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요즘에 그 상업영화 시장에서의 그 제작 투자 쪽에 그 관여가 분단위 초단위로 <laughs> 신을 갖다 계속해서 체크하고 하는 식이니까.
굉장히 기형적인 환경인 건 맞죠. 네.
예. 근데 또 그러니까 그만큼 자본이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이기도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시대를 거쳐왔잖아요. 과거 이제 영화사 사장님으로 보는 영화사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초까지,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구십 년대 넘어서면서 그 프로듀서의 시대로 넘어가고, 그러다가 그 중간에 한번 좀 대기업들이 우르르 들어왔다가 한번 다 털고 나갔다가 그 과정에서 이제 이런 그 대금만과 체인 그 이런 멀티플렉스라고 하는 것을 갖고 다시 재등장한 대자본 뭐 이런 과정 쫙 거치면서 뭐 그냥 이것도 다 환경이죠.
재등장했죠.
조정이니까.
되게 그 안에서 저는 권해효 배우님이 그래도 한 몇십 년 영화 하셨, 음,
근데 제가 사실 영화를 안- 작업 안 한 지가 꽤 됐어요.
십 년 정도 공백이 있긴 했었죠.
네, 거의 한 팔 년, 구 년 정도.
예, 예, 이천 년 초반부터 아마, 예, 예,
예, 예. 이천이 년도에 제가 그 영화 선물 이후에 어, 영화를 안 했어요.
음,
근데 그게 제가 이천이 년부터 영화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왠지 이렇게 그 프로그램 진행하는 자가 이렇게 그 안에 플레이어로 들어가 있다는 느낌도 사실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그 시기에 이천일 년도 이천 이때를 통과하면서 이천이 년도 이렇게 하면서 그 당시에 쏟아지는 뭐 각종 조폭 코미디물 이런 것들이 많았고, 또 그 당시에 받았던 시나리오들이 대부분 이제 시나리오 완성도보다는 그 캐릭터들이 갖고 있는 거 가지고 끝없이 이제 누가 누가 애드립 잘하나 이런 거의 대결 국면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였었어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뭐 아이 하기 싫다는 생각도 있었고, 그러니까 안 하다 보니까 뭐 그게 한 팔, 구 년 쑥 흘러가더라고요.
음, 음,
음, 그러다가 이제 이천 년 거의 한 십 년 정도쯤 에 다시 뭐 그냥 작게 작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게 이제 그러다가 그러니까 작, 작년에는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나? 작년이 그렇죠. 작, 작년 작년이었나? 헷갈린다. <laughs> 그게 이제 뭐 다른 나라에서 같은 거 뭐 홍상수 감독, 예, 그리고 또 음, 뭐 그냥 작게 조금 조금씩.
정승 감독님.
아, 올해는 뭐 저기 또 웹툰 같은 영화도 좀 있었고 뭐, 뭐 작은 역, 역할이었지만 뭐 용의자 X 같은 것도 뭐 어떤 작품이었던 걸로 기억해. 그다음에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올해는 이제 사이비까지지만 내년 초에는
새 작품이 있죠, 벌써.
네, 내년 초에 아 이제 개봉할 작품들이 이제 그 피 끓는 청춘 그리고 어, 소수의견 관능의 법칙 이렇게 해서 내년 봄까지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사, 뭐야, 소수의견도 있고, 관능.
네.
음,
음. 그리고 그 십 년 사이에 정말 영화 현장은 너무나 너무나 많이 변했죠.
변했죠.
음. 그 변화의 중심에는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면은 우리 그 여성이에요.
여성이요?
네. 어, 십 년 전 혹은 십오 년 전만 하더라도
네.
영화 현장에서의 여성의 몫이란 건 정말 의상 분장 딱 없었어요. 스크립트.
네네.
네. 근데 이제는 뭐, 아, 그때 미술부도 이제 한두 명 있었지만 그 당시 영화 현장이란 거 상당히 뭐 지금도 어려운 일이지만 육체적 그 한계도 있는 거였었고 뭐 등등 또 거칠다는 느낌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과거 어쨌든 간에 오랫동안 이어왔던 약간 도제 형식의 그런 영화 현장의 분위기상 이렇게 좀 거칠었죠. 근데 최근 영화 현장 어느 현장을 가든 간에 절반은 여성이에요. 여성 스텝이에요. 그러니까 뭐 일단 미술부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여성이라고 보면 되죠. 그리고 뭐 조명부에도 그 여성 스태프들이 뭐 한두 명 껴있는 건 기본이죠. 뭐 그렇게 돼, 진행되니까 어, 어쨌든 그 막 쌍말이 오가던 그런 과거의 현장과는 많이 달라졌죠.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그 감독들의 데뷔하는 방식 자체도 좀 많이 변화하고, 그러니까 현장이 그러니까 훨씬 더 합리적으로 움직이는 거죠.
그렇죠. 음,
음. 뭐 그거 주연 조연 나눠서의 문제는 아니고요.
네네.
그냥 좋은 역을 하고 싶은 거죠. 사실은 좋은 역을 하고 싶은 거지 그게 그건 아니고. 그리고 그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하면 좀 모르겠지만, 음, 우리 한 사회에서 그 이 문화 현장에서 방송, 영화, 뭐 연극, 뭐 이 안에 일종의 무슨 그 골품제가 있는 것 같아요, 항상.
아,
마치 그 태도 안에는 영화가 무슨 성골이고 <laughs> 네? 뭐 이런 식의 그 기본적인 태도들이 깔려 있어요. 음, 근데 저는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매일 밤 막 대한민국 수백만 처, 보는 방송에서의 그것도 엄청난 일이고요. 그죠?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전에 한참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, 아, 왜 요즘 영화 안 하세요? 그럼 그때마다 저 당신들은 그 딴 사람한테 왜 이렇게 연극 안 하세요라고 말 물어본 적이 있나요? <laughs> 네? 근데 뭔가 그래서일까요? 저는 그러니까 크고 작은 역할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 별로 안 해봐요. 왜냐면 저는 연극 무대에서는 또 전혀 방송과는 전혀 다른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고, 주로 연극 무대에서는 또 그 주인공으로서 항상 해왔고 하고 있었고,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방송에서 하는 내 역할과 연극에서 하는 역할은 완전히 다른 인물일 때가 많고, 또 최근에 이제 영화라는 작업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방송과는 또 다른 다른 역할들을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는 재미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뭐, 어, 그 웹툰에서 그런 장의사 같은 역할이라든지, 뭐 이제 이번에 그, 그, 뭐 피 끓는 청춘에서는 또 바람난 아내를 기다리는 지고지순하지만 양아치 아빠. <laughs> 뭐, 뭐, 뭐 이제 이런 역할도 그러니까 저한테 다른 그냥 것들이에요.
네.
음. 근데 이제 그, 그런 것도 있고, 또 한 가지는 뭐가 불편할 때가 있냐면은 그 주역, 조, 주연, 조연은 그냥 나에게 맡겨진 롤일 뿐이에요.
네.
근데 그렇다 해서 인간 자체가 주조연이 아니잖아요. 그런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 한국에서 계속 그런 일들이 있죠. 그러면 마치 그러니까 주연급이란 말을 붙여요.
주연 말했죠.
예, 예, 진짜 그건 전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거는 만약에 그런 단어를 붙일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제작자가 주판을 놓고 캐스팅에 대해서 고민할 때는 그런 단어를 써도 될 거예요. 근데 그건 배우들 사이에서 만약에 그런 일이 있으면 그건 한심한 일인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그게 어떤 결과가 되냐면요, 이렇게 돼요. 예를 들면 우리는 그 가끔 뭐 외화, 외국 영화에서 탐 크루즈 같은 배우들이 조연상 후보에 오르고 작은 조역을 하기도 하고 뭐 그렇잖아요. 뭐 많은 또 배우들이 그렇게 하고 있고요. 근데 우리의 기준으로 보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에요.
내가 주연급인데 조역으로? 이런 식의 이런 말도 안 되는 태도들이 보여지는 거죠.
음,
그러다 보니까 정작 그, 그 각종 영화제라든지 이런 어워드에서 어떤 왜곡이 일어나냐면은 그 영화 속에서의 진짜 중요한 화자로서의 주, 주연과 조연을 구분짓지 않아요.
음,
그래도 유저 서스펙트에서 케빈 스페이시가 아카데미 남우 조연상을 받았단 말이에요. 총량은 가장 많아요.
음,
근데 후보가 되, 주연상 후보가 될 수 없는 게 주연 그 영화에서의 화자, 화자, 화자가 주인공이에요.
음,
그러니까 똑같은 거죠, 사실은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정작 그러다 보니까 음, 어, 그런 걸 보고 싶을 때 못 보는 아쉬움이 있는 거죠.
음,
예를 들면 어, 예전에 그 초록물고기에서 봤던 강 송강호의 그런 생양아치 건달 그런 역은 이제 우리가 평생 볼 수 없는 걸지도 몰라요.
음,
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렇게 구분짓기가 배우들도 자유롭지 못하고 또 관객들에게도 혹은 영화 자체에도 어떤 역에는 이 배우가 했으면 정말 좋을 법한 건데 불구하고 이 롤의 사이즈 때문에 사이즈가 <laughs> 이 급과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해서 캐스팅에서 배제되는 일들이 너무 당연시되고 있거든요.
네, 음.
그건 옳지 않잖아요. 좋은 제작 환경이 아니죠. 네.